사도행전 145강. 소유하려면 모두에게 모두 주어라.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소유와 존재는 같으며 주는 것과 받는 것도 같으니 너 자신을 그리스도로 소유하려면 모두에게 너 자신을 모두 주어야 하리라. 바울이 자신의 손으로 수고하여 얻은 것을 자기와 동역자들이 쓸 것을 충당한 일은 그리스도의 자아인 자신을 형제에게 줌으로써 모든 형제와 하나가 되었음을 가르친 것이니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리라는 말도 같은 뜻이니 그리스도를 주는 자와 그리스도를 받는 자가 하나로 연합된 그리스도라는 뜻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말하기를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하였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양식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을 생수로 주는 것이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양식으로 받은 것이라. 이와 같이 주는 것과 받는 것은 같으니 서로 주고받아서 둘이 하나가 되느니라. 가난한 과부가 생활비 전부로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은 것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린 것과 같으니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었음을 고백한 것이라. 땅에서도 하늘의 법칙이 적용되고 있으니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깨닫지 못할 수는 있지만 누구든지 십일조를 드리고 있으니 혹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혹은 하나님께 드릴 것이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될 것이요 과도히 아껴도 더욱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는 것은 적게 심은 것이니 적게 거둘 것이요, 기쁨으로 하는 것은 많이 심은 것이니 많이 거둘 것이라. 그러므로 신령한 것을 심든지 육적인 것을 심든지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